안녕하세요. 정신의학과 박원장입니다. 제가 이 진료실에 앉은 지도 어느덧 사십이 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세월이 빠르기도 하지요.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 뵙고 그분들의 삶 이야기를 들으며 한 가지 신기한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바로 폭 터진 분들만에게 나타나는 징조 다섯 가지입니다. 이게 참 신기합니다. 누구는 말년에 기가 막히게 운이 풀리고 누구는 안타깝게도 고생길이 이어지더라는 겁니다. 가만히 살펴보니 말년에 운이 트이는 분들에겐 공통적으로 슬며시 나타나는 징조들이 있더군요. 그걸 저는 속으로 노년의 복 징조라고 부릅니다. 오늘은 바로 그 비밀스런 신호 다섯 가지를 조심스럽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때가 되면 누구든지 찾아올 수 있어요. 혹시 내게도 이런 징조가 있는지 살펴보시면서 끝까지 귀 기울여 보시면 분명 나에게도 해당되는 게 있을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로도 소통해요. 그 소중한 손이 저에게는 큰 기쁨입니다. 복이 나타나는 첫 번째 징조는 건강이 스르르 회복될 때입니다. 병원에 가서 치료도 받고 처방을 받아 약을 먹기도 하지만 참 신기합니다. 자신도 모르게 자연히 회복이 되는 그런 순간이 옵니다. 병이라는 게 억지로 싸운다고 물러서는 게 아닙니다. 어느 날 보면 슬며시 조용히 물러납니다. 그게 바로 노년에 운이 트일 때 나타나는 첫 징조지요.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자주 듣는 말이 이겁니다. 박 원장님, 요즘은 약을 조금 줄여도 괜찮아요. 혈압이 내려가고 당뇨 수치도 안정되고 밤잠도 푹 자고 속도 한결 편안하다 하십니다. 사실 병이란 게 그렇습니다. 몸이 버틸 때는 약을 먹어도 힘겹고 몸이 스스로 회복할 땐 약을 줄여도 끄떡없어요. 이걸 저는 수십 년간 수없이 봐왔습니다. 칠십 대 김 여사님도 그런 경우였습니다. 십 년 넘게 고혈압약 드시던 분인데 어느 날 약을 조금 줄였더니 오히려 혈압이 더 안정된 겁니다. 제가 속으로 뭐라 했을까요? 아, 이분 이제 운이 트이기 시작했구나. 이게 바로 건강운의 신호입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자정 능력이 있어서 억지로 꾸역꾸역 하는 게 아니라 몸이 스스로 균형을 찾기 시작할 때 그때야말로 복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이런 분들을 뵐 때마다 아이고, 이젠 건강 걱정 덜겠구나 하고 흐뭇하지요. 물론 그전까지 얼마나 조심하고 관리하셨겠습니까? 그 보람이 이제 열매로 돌아오는 거지요. 노년의 건강은요, 언제나 싸움이 아니라 조화입니다. 조금씩 내려놓고 비워갈 때 몸도 마음도 스르르 회복되는 걸 저는 매일같이 눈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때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제 운이 도우시는구나. 그런데 말입니다. 건강이 회복될 땐 몸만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제가 환자분들 보면서 느끼는 건 늘 같습니다. 몸이 나아지면 신기하게 사람 마음이 먼저 가벼워진다는 겁니다. 얼굴빛이 환해지고 말소리도 밝아지고 예전 같으면 사소한 일에도 걱정하셨던 분들이 이젠 뭐 그것도 다 지나가겠죠 하시며 웃으십니다. 참 희한하지요? 병이 나을 때 마음이 먼저 풀리는 건 아마도 우리 몸과 마음이 따로가 아니라 서로 손을 맞잡고 있기 때문 아닐까요? 저는 그럴 때마다 속으로 생각합니다. 아하, 이제 이분은 진짜 운이 트였다. 이제 몸은 알아서 회복의 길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복은 다음 단계로 이어지더군요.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건강운이 열리면 그 다음 오는 건 사람 복입니다. 이게 바로 제가 오늘 두 번째로 드릴 이야기입니다. 잊고 지낸 사람이 도움의 손을 내밀 때인데요. 몸이 회복되면 그 다음에 찾아오는 건 참 신기하게도 사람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면 다들 고개를 끄덕이세요. 아이고 원장님, 진짜 그래요. 이제 와서 예전에 연락 끊긴 사람이 찾아와서 챙겨주더라고요. 사실 사람 인연이라는 게 참 묘합니다. 평생 가깝던 이가 멀어지기도 하고 평생 소원하던 사람이 문득 나타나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몸이 아플 땐 어쩐지 사람도 끊기고 연락도 줄어듭니다. 전화기만 바라보다 외로운 날이 많아지죠. 그런데 건강이 서서히 돌아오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어디선가 잊고 지냈던 사람이 연락을 해옵니다. 이모, 잘 지내셨어요? 삼촌, 요즘 어떠세요? 이렇게 조카, 친척, 예전 친구, 심지어는 이웃까지 하나둘 안부를 물으며 찾아옵니다. 마치 누군가가 소문을 낸 것처럼 말이죠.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육십팔 세 이복순 여사님 이야기인데요. 이복순 여사님은 몇 해 전까지만 해도 심장이 안 좋아서 자주 입원하고 누워 지내셨습니다.
그러다 꾸준히 재활 운동을 하면서 식습관도 고치고 조금씩 컨디션을 되찾으셨어요. 처음엔 하루에 십 분 걷기도 숨이 차서 힘들었는데 몇 개월 지나니 집 앞 공원도 돌고 시장도 다니시더군요. 몸이 좋아지니 얼굴색도 환해지고 목소리도 달라졌죠. 그렇게 건강이 돌아오자 신기한 일이 생깁니다. 몇 년간 연락 없던 손녀가 어느 날 전화를 했답니다. 할머니, 이번에 대학 졸업하고 취업했어요. 곧 얼굴 한번 뵈러 갈게요. 그 손녀가 오랜만에 찾아와서는 할머니 집안일도 도와주고 같이 시장도 가고 김치도 담그며 함께 시간을 보내더랍니다. 또 동네 교회 다니던 권사님들도 오랜만에 찾아와 이복순 여사님을 예배에 다시 초대하고 주일마다 함께 식사도 하며 웃음을 나눴죠. 저는 이런 걸 참 많이 봅니다. 몸이 먼저 깨어나면 그 다음은 사람이 옵니다. 이건 마치 자연의 법칙 같아요. 몸이 회복되면 마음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면 사람도 돌아옵니다. 건강이 결국 인간관계의 물꼬를 터주는 거죠. 저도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몸이 좋아지면 연락 끊긴 사람도 다시 옵니다. 그러니 낙심 마시고 내 몸부터 살려두세요. 그리고 꼭 덧붙입니다. 이때 찾아오는 사람은 진짜 내 사람일 가능성이 큽니다. 내가 필요할 때 나타나 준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기시길 바랍니다. 그런데요, 사람 복이 들어오고 건강이 회복되다 보면 이상하게 또 하나가 따라옵니다. 제가 환자분들 진료하면서 가장 자주 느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돈 걱정이 슬그머니 줄어듭니다. 참 신기하지요? 수입이 늘어난 것도 아닌데 생활이 안정되고 지출이 줄고 묘하게 살림살이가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이걸 저는 살림운이 트였다고 부릅니다. 어디선가 생각 못한 돈이 들어오기도 합니다. 이걸 겪으신 어르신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원장님, 요새 돈 걱정이 덜해요. 살림이 왜 이렇게 술술 풀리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때마다 속으로 또 생각합니다. 아이고, 이제 이분 인생에 바람이 잘 들어오는구나 하고요. 이것이 세 번째 징조, 돈 복입니다. 이상하게도 건강이 좋아지고 도와주는 사람이 생기니까 지출이 줄어요. 사실 건강이 회복되면 병원 가는 횟수 줄죠. 약값도 줄죠. 병원비 덩어리가 사라지죠. 이게 제일 큽니다. 노년에는 이게 한 달 지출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거든요. 그리고 혼자 하던 일들을 누가 조금씩 도와주기 시작하면 생활이 훨씬 단순해집니다.
괜히 필요 없는 물건 안 사게 되고 불안해서 준비해 놓던 여러 가지 보험이나 적금도 정리하게 되면서 수입이 안정됩니다. 제가 진료하던 칠십오 세 이성훈 어르신, 이분은 늘 노후자금이 모자랄까 걱정이 많으셨어요. 그런데 건강이 회복되니까 병원비가 확 줄고 멀리 살던 딸이 집에 자주 와 돌봐주면서 식사, 청소, 약 챙김까지 맡아주니 혼자 살 때보다 지출이 반토막 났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어느 날 이분이 제게 이런 말을 하시더군요. 원장님, 저 은근히 용돈이 남아요. 옛날엔 매달 빠듯했는데 요즘은 통장에 조금씩 쌓여요. 저는 속으로 또 생각했지요. 아, 이분도 이제 운이 들어오고 있구나. 이게 바로 노년의 복 신호입니다. 돈이 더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나갈 돈이 줄어드는 복. 이 복이 드는 분들은 마음이 한결 편해지지요. 사실 노후에 가장 무서운 게 돈 걱정 아니겠습니까? 그 걱정이 줄어든다는 건 그만큼 하늘이 도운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몸이 회복되고 잊고 지냈던 사람들의 손길까지 더해지다 보니요. 마음속에도 작은 변화가 찾아옵니다. 예전 같으면 이런저런 사람 일에 마음 쓰고 속상해하고 억울해하기도 했지요. 하지만 어느 순간 그런 관계들이 저절로 정리되기 시작되는데요. 그것이 네 번째 징조, 인간관계가 정리될 때입니다. 참 신기합니다. 일부러 끊으려 하지 않아도 나를 힘들게 하던 사람들은 하나둘 내 곁을 떠납니다. 괜히 만나면 기운 빠지게 만들던 친구, 뒤에서 내 말을 옮기던 이웃, 자꾸 부탁만 하던 지인, 이런 사람들과 자연스레 거리가 생깁니다. 처음엔 섭섭하기도 하지만요. 시간이 지날수록 알게 됩니다. 아, 이게 내 마음의 평화를 위한 정리였구나. 사실 젊을 땐 사람 하나라도 더 곁에 두려고 아등바등 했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깨닫습니다. 좋은 사람 몇 명이면 족하다는 걸요. 마음이 가벼워지고 괜한 갈등이 줄어드니 하루하루가 평온해집니다. 박 원장님, 요즘은 속이 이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이젠 누구 눈치 안 보고 살아요. 이렇게 평화가 찾아오는 시기가 바로 노년의 큰 복 중 하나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마음까지 편안해지다 보면요. 신기하게도 내 안의 에너지도 새롭게 차오르는 걸 느끼게 됩니다. 사실 건강이라는 게 꼭 약만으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몸도 마음도 그리고 결국은 내 삶의 리듬이 맞아 들어가야 진짜 회복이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이쯤에서요, 또 하나 중요한 변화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삶의 작은 기쁨들이 다시 보이기 시작할 때입니다. 이러한 신호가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징조인데요. 마음이 이상하게 가벼워질 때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조용히 흘러가다 어느 날 문득 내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예전엔 작은 일에도 가슴이 철렁했죠. 누가 무슨 말을 하면 밤잠 설쳤고요. 돈 걱정, 자식 걱정, 건강 걱정까지 머릿속이 늘 복잡하고 무거웠는데요. 이제는 이상하리만큼 담담해집니다. 뭐 어쩌겠어, 다 그런 거지 하며 스스로를 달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참 신기한 변화입니다. 이게 말이죠. 옛날 같으면 마음 졸일 일도 많은데 이젠 그냥 한숨 쉬고 넘기게 되더군요. 걱정이 사라진 건 아닙니다. 물론요. 하지만 그 걱정에 끌려가지 않습니다. 마음 한켠에 되겠지 뭐란 여유가 나와요. 이게 바로 노년에 얻는 큰 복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신기한 점은요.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줄어듭니다. 예전엔 생각만 해도 가슴이 떨렸죠. 나는 언제 어떻게 갈까 걱정하며 밤에 혼자 뒤척이던 날이 많았는데요. 이젠 그것마저도 자연스레 받아들여요. 살 만큼 살았다는 담담함이 옵니다. 물론 아직도 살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예전처럼 그 두려움에 지배받지 않죠. 그 대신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해집니다. 따뜻한 햇살 아래 차 한 잔 마시는 일, 작은 화분에 새싹이 돋는 걸 보는 일, 텃밭에서 상추 한 장 뜯어오는 일도요. 예전엔 바빠서 몰랐던 기쁨들입니다. 이런 소소한 행복들이 하루를 채웁니다. 그리고 그게 큰 축복임을 이제 압니다. 아, 내가 그래도 잘 살아왔구나. 이런 감사가 마음을 또 가볍게 해줍니다. 몸이 건강해도 돈이 많아도 말이죠. 결국 이 마음의 평화가 제일 귀합니다. 저도 진료실에서 그런 어르신들 보면 마음으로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분은 노년의 복을 얻으셨구나 하고요. 여러분, 알기 쉽게 운 좋을 때 찾아오는 징조 다섯 가지 정리하면요. 첫째, 몸이 스르르 회복되기 시작할 때입니다. 약을 줄여도 혈압, 당뇨가 안정되고요. 밤에 푹 자고 속도 한결 편해집니다.
이게 몸이 회복의 길로 접어든 신호죠. 둘째, 잊고 지냈던 사람이 찾아옵니다. 오래 끊겼던 가족, 지인이 나타납니다. 사촌, 조카, 옛 친구가 돌봄을 줍니다. 이럴 때 마음이 또 한번 따뜻해지죠. 셋째, 인간관계가 저절로 정리될 때입니다. 나를 힘들게 하던 사람들이 멀어집니다. 뒤에서 말 옮기던 이들도 사라집니다. 필요 없는 관계가 줄어들며 속이 편해요. 넷째, 마음이 이상하게 가벼워지는 때입니다. 불안, 걱정이 예전보다 줄어듭니다. 예전 같으면 밤잠 설칠 일도 담담합니다. 그래, 되는 대로 살자 여유가 생깁니다. 다섯째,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옅어집니다. 이젠 살 만큼 살았다는 여백이 생깁니다. 그 대신 오늘 하루의 소소한 행복을 봅니다. 햇살, 차 한 잔에도 감사가 피어납니다. 결국 이 다섯 가지가 노년에 큰 복이 들어오는 징조입니다. 억지로 얻으려 해도 얻어지지 않는 복이지요. 내려놓고 받아들일 때 저절로 찾아옵니다. 저는 이걸 노년의 보너스 복이라 부릅니다. 어르신들, 너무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하루 감사하며 평안히 지내시면 됩니다. 여러분, 결국 살아보니 이런 생각이 듭니다. 노년의 진짜 큰 복은 돈도 명예도 아니더군요. 몸이 편안하고 마음이 가벼우며 사람에 치이지 않고 오늘 하루 소소한 행복에 감사할 수 있으면 그게 복입니다. 저도 진료실에서 수많은 어르신들 뵈면서 느낍니다. 욕심이 많은 분일수록 늘 불안해하시고 조금 내려놓으신 분일수록 얼굴빛이 환해지십니다. 결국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노년의 하루가 천국이 되기도 하고 지옥이 되기도 합니다. 이왕이면 우리 다 같이 천국 노년을 살자고요. 저 박 원장도 이제 이걸 조금씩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천천히 이 길을 걷고 싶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잠시 시간 내시어 댓글로도 소통해요. 혹시 주변에 필요한 분이 계시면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그분께도 오늘 이 복된 이야기가 전해지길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